안녕하세요. 야미입니다. 아이들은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하지만 아이의 모습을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조종하는 존재가 있다고 합니다. 신비한 요괴사전 SCP 시리즈 유일한 아이편 보시죠. 일련번호 SCP-1076, 격리등급 유클리드, 별명 유일한 아이. SCP-1076은 3세에서 5세 사이의 어린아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씻지 않아 더러운 모습에 머리카락은 기름져 있으며 맨발에 누더기를 걸치고 있습니다. 피상적인 신체 검사 결과 중간 정도에서 심각한 정도 사이의 영양실조 징후가 나타났고 신체적 학대와 일치하는 타박상과 흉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확보한 표본들은 간단한 말을 이해하는 것으로 보이나 어떤 음성 활동 징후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끙끙거림이나 한숨 혹은 날카로운 비명이나 울음 정도로 한정되며 누군가 똑바로 바라보는 것을 싫어하고 외부 자극이 없을 때는 고개를 떨구고 아래를 바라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간단한 질문에는 고개를 끄덕이는 식으로 긍정과 부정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 개체는 남성 표본과 여성 표본이 모두 발견되었으며 SCP-1076 개체 둘 이상이 만나게 되면 서로를 엄청난 힘으로 공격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이빨로 물어뜯고 손톱으로 할퀴며 한쪽 또는 양쪽이 죽을 때까지 이 싸움은 계속됩니다. 이 싸움을 목격한 사람은 잠재적 트라우마에 대한 처치를 받아야 합니다. 보고된 바에 의하면 영향력 대상은 21세 이하의 어린이 한 명과 살고 있는 사람, 조건에 일치하는 사람이 SCP-1076과 조우하게 되면 정신적인 영향을 받아 압도적인 연민의 감정을 느끼게 되고 현재까지 보고된 모든 사건에서 SCP-1076을 자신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한번 가정에 들어서게 되면 SCP-1076은 부모의 관심을 독차지합니다. 진짜 아이는 소외된 상태로 방치와 영양실조 징후를 보이기 시작하고 무단결석이나 가출과 같은 문제 행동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학교나 복지기관의 주의를 끌게 되지만 조사가 시작돼도 SCP-1076의 영향으로 인해 기관에서도 진짜 아이에 대해 무관심하게 대합니다. 이러한 침투 행위는 보통 부모의 죽음으로 끝납니다. 그들이 SCP-1076에 관심을 쏟느라 자신을 관리하는 데 소홀하여 굶주림이나 병마를 이겨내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지경이 되기 전에 재단이 개입하여 대상을 격리하는 데 성공하는 사례가 있는데 해당 사례에서 대상 표본과 분리된 사람들은 폭력적으로 변하며 그들의 아기와 만나게 해줄 것을 지속적으로 요청했습니다. 격리된 SCP-1076의 표본은 각각 가구 감방에 한 개 개체씩 나누어 집어넣는데 한 개체당 한 명의 무장 경비원이 배정되며 경비원은 21세 이하의 자식이 없는 인원 중에 선발된다고 합니다. 어린아이에게 본능적인 연민을 느끼는 건 기본적인 감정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대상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동정하는 건 위험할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